안녕하십니까. 자, 사십구 강입니다. 선생님이 아주 강의를 찍는데 아주 쇼를 하고 있습니다. 뭐 앞에 강의해서 유튜브에 올렸던 거를 모르고 지우고 또 다시 올리고 조회수 올라간 거 없어지고 음, 여튼 뭐 재밌습니다. <laughs> 아, 가식적인 웃음. 자, 여러분 사십구 장 강의인데요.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수동태를 여기까지 해서 일 단락을 끝내고 그 뒤에 나머지 수동태들은 또 다음에 또 연습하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사십구 강까지 한 다음에 우리가 이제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 이런 걸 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십구 강인데, 자, 이건 뭐냐면 과거분사 뒤에 명사가 오는가 뭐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자, 그는 죽였습니다. 개를 말이죠. 그 개는요, 죽임 당했습니다. be pp 수동이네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 여러분 책에는 없지만 제가 추가적으로 써, 써놨습니다. 그는 죽이고 있었습니다. 능동, 타목, 진행이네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선생님들이 가끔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얘들아, 얘들아, 뒤에 목적어 있잖아. 목적어 있으면 있잖아. 답이 현재 분사 ing 쓸 거냐, pp 쓸 거냐 그러면 목적어 있으면 답은 ing다. 얘들아, 얘들아. 그리고 be pp, pp 뒤에 목적어 같은 거 없잖아. 이런 전명 부사고. 그러면 답은 ed란다. 과거분사 ed야. 알겠지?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들은 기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알고 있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자, 여러분, 어, pp 뒤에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do 아니면 oc. 딱 이 세상에 딱 그 둘뿐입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자, 볼게요. 우리 삼촌은요, 주었습니다. 나에게 아이오, 그 다음에 이 시계를 do, 사형식입니다. 아이오, 디오는 절대 이게 같을 수가 없지요. 그죠? 그래서 사형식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을, 이 문장을 수동태로 좀 고쳐보겠습니다. 자, me를 아이오를 주어로 뺐습니다. 그 다음에 동사는 be 피피가 되었고요. 그 다음, 자, D, 아, 디오였던 this watch는 그대로 내려오겠네요. 이러다 보니까 pp 뒤에 명사 보입니까? pp 뒤에 명사 안 온다고요? 아니요. pp 뒤에 이렇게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수동태 문장인데 수동태 문장을 우리가 능동태로 해석하는 방법 우리 공부했죠? 그 지난 시간까지, 그죠? 여기는 삼, 사 형식, 오, 삼, 사, 오 형식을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 앞에 부분을, 그 다음에 요거는 오 형식에서 오씨 부분을 해석하는 거라고 했습니다. 주어를 에게 점점점 한다. 여기다 동사 능동으로 해석하라는 얘기죠. 자, 나를 에게. 자, was given 어떻게 합니까? 수동을 능동으로 하면 주었다. 뭐를? 이 시계를. 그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지금 pp 뒤에 pp 뒤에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었는데 디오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 그는 만들었습니다. 타목이고요. 소년을 만들었습니다. 뭐 소년을 제조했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그 다음에 a doctor가 있습니다. 누가 의사야? 어, boy가 equal 되네요. O와 OC 주동관계 equal 관계 되면 오씨라고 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도 O 목적어를 주어로 빼겠습니다. 자, made 과거동사인데 be 피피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요 doctor라는 명사가 그대로 내려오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역시 마찬가지로 pp 뒤에 명사가 왔는데 얘는 목적어가 아니라 뭡니까? 목적보어입니다. 여러분, 목적보어를 아, 잠깐 여러분 어, 칠판 지우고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칠판 지우고서 어, 지금 어, 오형식의 수동형을 찾는 거는요, 너무 쉬워요. 주어가 있고 be 피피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주어 있고 be 피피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 뒤에 명사가 딱 있습니다. 명사가 딱 있습니다. 근데 이 둘의 관계가 equal이 아니잖아요. 무조건 얘는 아이오였던 거고요. 얘는 디오였던 겁니다. 알겠죠? 자, 얘 equal 관계 됩니까? 되네요. 이러면 얘는 원래 뭐였던 거야? O였던 거고요. 얘는 오씨였던 겁니다. 오형식의 수동형이었다는 거죠. 알겠죠? 아하, 그렇구나. 영어에서 pp 뒤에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 명사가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 명사가 오는 경우는 DO 아니면 오씨다. 직접 목적어 아니면 사형식의, 그 다음 오형식의 오씨다. 알겠죠? 아하, 해석법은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소년을 수동을 능동으로 하면 만들었다. 그죠? 뭐로 뭐라고 의사가 되도록. 그죠? 자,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예문이 네 개의 예문이 있는데요. 아주 다 중요한 예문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또 단어까지 하잖아. 그러니까 시간이 빡빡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어, 아하, 이걸 잘못해놨네, 이쪽에 걸. 자, 여러분, 원래 책과는 약간 달라요. 너무 촘촘히 공간이 없어서 선생님이 약간 따로 편집을 했습니다. 자, 단어 먼저 보겠습니다. apply가 있는데, 여기 applicant, applicant, 여러분 ant가 되면서 얘가 사람이 됩니다. 신청자란 뜻이죠. 여러분, apply의 동사 변형인데, 자, 이 ply가 있죠? 이게 fold입니다. fold, 접다. F는 뭐 add 정도도 같은 어원인데 뭐 to 정도가 되는데 어딜 향해서 접어서 놓는다는 얘기입니다. 뭐냐면 어, 우리가 이제 접어서 서류 같은 거를 지원, 회사에 지원하겠죠. 그죠? 지원하다. 그 다음에 어디에 적용하다, 신청하다 이런 뜻이 되고요. 심지어 요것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약 같은 걸 바르다. 어디다가 접어서 갖다 붙인단 말이야. 알겠죠? apply, apply, apply. 그죠? 자, 그 다음에 됐고요. 음, register 하면 등록하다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요 단어는 회화에서도 많이 사용됩니다. 자, itinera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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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inerary 이렇게 되는데 여행의 일정을 말합니다. 자, 안으로 넣고서 뭐야, close 동봉했다는 얘기인데 enclose 동봉이라는 게 뭐야? 뭐를 같이 넣고서 봉해서 붙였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난주에 부사표현이 모든 신청자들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선택지에 보니까 다 비동사, 아, 동사들이 있습니다. 자, 얘가 동사가 아니겠죠. 등록된 이런 얘기입니다. 뭘 위해서? 그 분야. 뭐 아마 어떤 뭐 부서든지가 원래 들판이라는 뜻이지만 뭐 부사, 분야, 어, 부서 혹은 분야, 어, 그 분야 정도 이해하면 됩니다. 그 분야를 위해서 등록된 어떤 모든 신청자들이 이제 이거 신, 기출 냈던 겁니다. 토익 시험에서. 자, 여기 동사가 오겠고요. 저기 명사, 아, 여행 일정이 있고요. include 동봉된 일정표라는 얘기 되겠네요. 뭐와 편지와 동봉된 편지가 끼워진 어떤 일정표. 자, 이런 얘기인데 답은 뭐가 되겠습니까? 답은, 답은, 답은 지난주니까 과거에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뭐 답은 되겠어요? 그죠? 답은 D번이 됩니다. was sent가 됩니다. 자, 그러면 was sent인데, sent인데 요걸 해석을 어떻게 할까요? 뭐 받았다 뭐 이렇게 하는 게 하지 말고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선생님이 오형식의 아, 아니, 오형식이라네 참. 아, 수동태를 능동태로 하면 뭐 주어를 에게, 주어를 그죠? 에게 그죠? 뭐뭐 한다 이렇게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얘가 주어죠. 그죠? 신청자들을 에게, 어, 에게가 좀 더 타당할 것 같네. 그죠? 자, was sent를 갖다가 수동을 능동을 하면 보냈다. 뭐를? 이거를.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신청자들과 itinerary 일정표가 뭐야? equal이 안 되죠? 그럼 여기 뭐였던 거야? 얘는 원래 뭐였던 거야? 아이오 간접 목적어였던 거고 얘가 디오였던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봐보겠습니다. 이 번 지문을 보겠습니다. 이 번 지문을. 자, 여기도 중요한 단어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grant 하면 주다라는 뜻이 됩니다. 부여하다 같은 뜻이고, 그 다음에 명사로 보조금, 정부에서 대해주는 보조금. 선생님이 수능에 안 나오는 건 거의 얘기 안 합니다. 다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랑 grant에서 나오는 아주 중요한 숙어가 있죠. Take A for granted. <coughs> 원래는 여러분 take, take A as B 혹은 as 대신에 for도 쓰는데 이게 A를 B로 간주하다는 뜻이거든요, 원래. 그래서 뭐냐면 이 as나 for를 씁니다. 이거 뭐냐면 A라는 것을 주어진 것으로 여긴다는 거야. 즉 당연히 내 거로 여긴다. 즉 당연시 여긴다는 뜻이 됩니다. 이걸 알겠죠? 자, 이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적어놓고 외우도록 하세요. 그 다음 apro, 아, 이게 형용사인데 말이죠. 지금 여기 여기 형용사가 있고 여기 제가 추가적으로 동사 이렇게 써놨어요. 여러분 정지해놓고 어, 그 좀 첨부해서 써놔, 써놓은 다음에 강의를 듣도록 어, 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얘는 적절한이라는 형용사인데요. 아, 발음이 appropriate, appropriate, ot 이런 발음이 나고요. 얘는 동사인데 appropriate, ate 이런 발음이 나는 거야. 알겠죠? 약간 발음 차이가 있습니다. 비슷하지만 뒤가 차이가 있는데 얘는 형용사 적절한이고, 그런데 이제 어, 여러분 얘가 지금 proper라는 단어를 해놨는데 이 proper라는 단어가 요게 어원이 어떻게 되냐면 fit, 딱 들어맞는 이라는 단어 있죠. 그 다음에 가지고 있다라는 동사 have를 어원을 가져요. 이게 proper가. 그래서 적당하냐는 건 뭐야? 딱 들어맞는 거 아닙니까? 적합한. 그래서 여기 appropriate, P R O P R I 요거 있죠. 요게 요거랑 같은 어원, 즉 fit, fit 이란 어원을 갖습니다. 그래서 적절한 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동사 했는데 어 동사가 형용사는 적절한인데 어 특정 목적에 돌려 쓰다? 돌려 쓰다? 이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 전용하다는 얘기 들어봤어요? 전용하다? 전용하다는 얘기 쓰는데 A에 쓸 것을 다른 데 B에다가 갖다 쓴다는 거야. 알겠죠? 좀 주로 어, 나쁘게 사용하는 경우를 좀, 좀 가끔 얘기하는데 역시 이것도 고삼 수준에 해당되는 단어입니다. appropriate. 자, 그 다음에 어, autonomy, 어, auto 하면 여러분 self란 뜻이에요. self, 자기 자신. 그래서 autonomy, N O M 하면요. 그 law, 법, 혹은 뭐 규칙, rule 이런 어원을 갖습니다. norm 나오면. 그래서 스스로 법을 만들어 지킨다. 그래서 자율, 자율이라는 게 뭐예요? 스스로 자기가 알아서 규칙을 정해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foundation, 이런 found는 요거는 동사로 또 뜻이 뭐죠? 이 동사로 뜻이 설립하다는 뜻 아닙니까? 설립하다. 이 정도 아세요? 그래서 명사가 되면 이제 기초가 된다. 그 다음에 flourish. 자, 제가 여기다가 아, 잠깐 칠판 좀 지우겠습니다. 칠판 좀 지우겠습니다. 시간이 약간 길어질 것 같네요. 자, 여러분 이거 내가 추가적으로 썼네. flour, flour, flour 이렇게 되죠. 이게 뭐야? 밀가루란 뜻이죠. 그런데 요건 철자가 똑같죠. 요거랑. 그런데 발음이 달라요. flourish, flourish, flower, flower, flourish. 알겠죠? 이건 번성하다. 일형식 동사로 사용되는 거예요. 번성하다, prosper, prosper랑 같습니다. 어, 선생님. 좀 전에 proper 했잖아요. 얘는 적당한 fit, fit, fit이라는 단어를 어원을 갖고 있는 적당한, 적합한이고요. 얘는 프로스가 있습니다. 요거 어원은 spur 하면요. spring, spring 알죠? spring, spring 탁 튀기는 거. 혹은 뭐 이게 샘이란 뜻이죠. spring. 자, prosper, prosper, prosper. 이게 뭐야? 앞으로 forward를 나타내거든요. 앞으로 팍 튄대. 그래서 얘가 뭐냐면 번성하다 뜻인데 얘랑 같은 뜻이 됩니다. 그 다음 cope with 하면 뭐뭐를 극복하다란 아주 중요한 숙어입니다. 자, 그럼 해석할 텐데 여기 잠깐 보면 선생님이 요거를 갖다 여기다가 쳐놔야 되는데 여러분 if가 뭐뭐 하면이죠. if가 when은 부사접사로서 뭐뭐 할 때이고요. 이거 두 개 사실 같은 뜻으로 봐도 상관없어요. 볼까요? 음, 네가 고삼이라면 말이죠. 너 열심히 해야지. 너가 고삼이라면. 근데 봐. 너가 고삼일 때 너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 거의 유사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알겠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면요. if나 when이 나오면 이런 건 예시를 나타낼 수도 있지만 또 주제를 암시할 수 있어요. 주제를 암시할 수도 있어요. 자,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 when이 뭐뭐 할 때의 부사 접속사입니다. 부접이 뭐죠? 부사 접속사가 부사절을 이끄는 한 단어 접속사. 이게 어디까지 갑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갑니다. 그리고 이제 대빵 주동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 전체를 뭐라고 한다? 부사절이라고 한다. 부사절이 뭐다? 한 단어 부사 접사 이끄는 완전한 문장. 알겠죠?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부사 접속사 안에 S 점이 있네요. 아이들이 felt 느낀대요. 뭐뭘 느끼다? 탐옥. 자, 따뜻함, 온기와 사랑을 느낀대요. 누구로부터? 그의 그들의 아빠로부터 말이죠. 이럴 때에 아이가 부, 어, 아버, 아빠로부터 온기, 따뜻함과 사랑을 느낄 때, 그 다음 어허! 또 동사가 나왔습니다. 아하, 그럼 얘가 브이 점 일, 브이 브이 점 이가 되겠습니다. pp 수동. 그 다음에 보니까 이유라는 명사가 딱 나왔어요. be pp 뒤에 명사가 딱 나왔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주어는 children이죠. 이 둘이 equal 됩니까? 안 되죠. 아하, 그러면은 얘는 디오였던 거구나. 이 children 뭐였던 거고? 아이오였던 거고. 그죠? 자, 그러면 아이들이 이런 걸 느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수동태를 능동태로 해석해 볼까요? 수동태를 능동태로 해석하는 방법, 수능 해석해 볼까요? 아이들을에게, 아이들에게 말했다. 뭐를? 이유를. 그죠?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아빠가 얘기했겠죠. 그, 어, 규칙 이면에, 뒤에란 얘기인데, 규칙이 있는데 규칙 그 이면에 있는 이유들, 니네 열 시까지는 꼭 들어와야 된다 이랬다고 쳐봐. 통금 시간을. 그러면 그, 이, 이, 그 규칙 이면에 있는 이유를, 그죠? 어, 사고 당하지 말라고 해줬을 거 아니야. 그런 이유를 얘기해 준단 말이야. 그 다음에 and 병렬 구조되면서 또 동사가 또 나왔는데 be 피피예요. 자, 여러분 이런 겁니다. 어, 여러분 세 개를 연결하잖아요. A, B, and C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지금 여기 동사가 하나 나왔는데 동사가 또 나왔다. 콤마 찍고. 그 얘기는 뭐야? 뒤에 and 나오고 동사를 또 쓰겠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여기도 또 뭐야? be pp 수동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브이 점 삼이라고 쓰세요. 자, 브이 원, 브이 투, 그 다음에 브이 쓰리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데 grant는 주다, 부여하다는 뜻인데 보니까 pppi 뒤에 명사가 적절한 수준의 자율, 자치권 이렇게 나왔어요. 아이가 스스로 자기가 정해서 한단 말이야. 근데 보니까 주어가 children인데 역시 children과 얘가 equal이 안 되죠. 그럼 뭐야? 아하, 얘도 여기서 이 동사의 원래는 아이오였던 거고 얘가 디오였다는 거죠. 그죠? 이것도 해석해 해보겠습니다. 자, 수능 해석으로 해보겠습니다. 수능을 능동으로 해석하는 거. 아이들을에게 자, 수동을 능동을 하면 주었다. 그죠? 뭐를? 적절한 수준의 자율권을 말이죠. 지금 이해됐습니까? 자, 칠판 잠깐 지우겠습니다. 잠깐 지우겠습니다. <coughs> 자, 보세요. 부사 접사가 여기부터 여기까지인데, 여하튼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 그죠? 자, 이렇게 되는데, 아, 요게 위- 아까 when이 말했지만 내가 아, 뭐 예시를 나타낼 수도 있고 어, 그 주제를 암시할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아, 그러면 부모 아이가 사랑을 느끼고 따뜻함을 느끼고 어, 뭔가 규칙 이면에는 이유까지도 아빠한테 다 설명을 들었어. 그 다음에 뭐야? 적절한 수준의 자율권도 아이들한테 줬어. 이럴 때에 이럴 때에 마이너스가 나올 거야, 플러스가 나올 거야? 플러스 결과가 나오겠죠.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 그들은 were able to, 자, 뭐 할 수 있었다? set, set이 설정하다, 기초를 설정하다, 즉 기초를 놓, 닦을 수 놓을 수 있었습니다. 그죠? To flourish. 자, 두 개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to 부정사 두 개 연결했는데 to 생략됐네요. 자, 번성하고 아이가 막 성장 잘 제대로 크고 뭐를 아하, 뭐를 극복해요. 인생의 스트레스와 압력을 뭐 극복할 수 있는 기초 근거를 뭐야? 마련 설정할 수 있었습니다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럼 이 글의 요지 뭐겠어? 아이들한테 이런 거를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죠? 아주 좋은 글이었습니다. 자, 삼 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주 또 중요한 단어들이 나옵니다. 자, 가볼게요. 시간이 좀 길어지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이 vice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vice, vice 하면 어디 갔죠? 여기죠. vice president, president 회장, 뭐 사장 될, 될 텐데 이 vice가 부사장 할 때 그 부란 뜻 있죠. 또 요게 vice가 명사로 악, 악하다 할 때 악이란 뜻이 있죠. 그 다음에 여기 successor 계승자 있는데 이걸 잠깐 보겠습니다. 여러분, succeed 하면요. 이 sub, 서, 서브는요. sub, sub를 아래를 나타내요. 아래. 그다음에 cede는 가다란 뜻입니다. 근데 그게 왜 성공하다지? 여러분, 성공한다는 얘기는 뭐야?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쫙 목표를 정점 이루는 거잖아. 그죠? 정점에서. 여러분, 아래로 계속 뒤따라서 계속 간다는 얘기입니다. 아래로 계속 간다는 얘기입니다. 팍팍 깁니다. 이러다 보면 성공한다. 와우, 신기하네. 이런 의미가 있네. 그죠? 그 다음에 얘가 계승하다, 잇다란 뜻이 있어요. 그죠? 아, 가업을 잇는다. 아버지의 어떤 사업을 계승하다, 잇는다. 이런 것처럼. 그래서 그 오알이 붙어서 계승자가 됩니다. 계승자. 그죠? 후계자 이렇게. 그 다음에 success는 명사인데 성공이라고 뜻 알고 있지만 성공한 사람도 나타냅니다. 알겠죠? 이건 사람을 나타내는 거고. 자, 가보겠습니다. 자, 에로는요, 뭐, 누구였냐면 부회장이었습니다. 뭐들? 라이벌, 경쟁회사. 어, 이건 동격입니다. 경쟁회사 누구냐? Region Interactive. 여러분, 인터랙티브라는 단어는 상호간에 서로서로 활동적인, 즉 쌍방간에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영어로 말하면 two-way 이런 것도 알아야 돼요. two-way.
Two ways 이런 거 알겠죠? 어, 쌍방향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여하튼 어, 해석할 수는 없고 이런 이 region은 지역이라는 뜻이죠. 그죠? 지역 간 지역 간의 어떤 양방향의 쌍방향의 어떤 이런 회사, 경쟁 회사의 부회장이었습니다. And 병렬구 되면서 브이원, 브이투가 되겠습니다. 현재 완료네요. 어, 현재 완료가 아니라 뒤에 보니까 ing냐 피피냐 이렇게 물었네요. 그죠? 자, 성공적인 후계자에다 to 이 사람 이 사람을 뒤이은 성공적인 어, 아, 가능, 가능성 있는 후계자라는 얘기입니다. 답은 뭘까요? 답은 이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요 문장은 이랬습니다. 어, 우리가 현재 완료 진행은 다 아, 이제 한 두 강 정도 뒤에 가면 우리가 공부할 겁니다. 우리는 consider하면 생각하다, 여, 여기 여, 에, 여기다라는 뜻입니다. 요 사람을 말이죠. 뭐라고 여겼냐면 가능한 후계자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오형식 구조입니다. 그러면 요 already를 갖다가 주어로 뺐죠. 그죠? 자, 그러면은 어, 요 동사가 현재 완료인데 요걸 수동태로 고치는 거예요. has considered 갖다가 그래서 has been considered가 됩니다. 알겠죠? 요게 수동, 수동이 되는 거예요. pp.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한 문장만 딱 하면 되겠네요. 한 문장. 자, 어이구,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어이구, 요게 중요한데, 요 지문이. 자, 여러분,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게 나옵니다. 고난도 문제에서 요 지문은 별표 빵빵 해야 됩니다. 요 표현 때문에 그랬어요. 자, 여러분, 어, 일단 어, given이 과거분사 형용사로 주어진이라는 뜻이 될 수 있거든요. 마치 happy처럼, happy girl 이런 것처럼 형용사로 사용돼서 주어진 혹은 일정한 정해진 이런 의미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순수한 형용사로 말이죠. 과거분사로. 그래서 어, 선생님이 예문을 하나 갖다 놨는데 주어진 그 어, 부모로부터 받은 구, goods 하면 물론 재화 물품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뭐 재산 정도 이해가, 이해하면 됩니다. 결코 prosper, 이게 번성하다군요. 주어진 재산은 결코 더 많아지고 번성해지지 않아. 그러니까 물려받은 거 자기 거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형용사로서 완전히 꾸며주는 거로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요걸 잠깐 보겠습니다. 나는 주었습니다. 그에게 뭐를 어, 책을 주었습니다. 요 문장을 수동태로 고치면 He is given the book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if 만약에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예요. if를 갖다가. 알겠죠? 요 문장을 수동태로 고치고서 그러면 만약에 그가 그 책이 주어진다면, 즉 그에게 책을 준다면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다면 그는 말이죠. Be good at이 뭐냐면 be good at이 뭐뭐에 능숙한 이런 뜻이거든요. good의 비교급 better 써서 뭐뭐에 더 능숙할 거다. 영어를 더 잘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분사구문이라는 게 이런 게 있어요. 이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is가 빈 고쳐지는데 없어지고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꼴이 생깁니다. 그럼 뭐냐면 책을 어, 책이 주어진다면 이 정도가 되겠죠. 책이 주어진다면 그죠? 그에게 책이 주어진다면 요런 표현법에서 그대로 따온 거예요. 마치 그래서 지금은 마치 숙어처럼 관용 표현처럼 좀 돼 있어요. 그래서 요 given 명사가 요거는 이렇게 꾸며주는 거지만 지금 요런 것처럼 요런 형태를 내가 지금 여기다 이렇게 예를 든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얘 뜻이 어떻게 되냐면 어, 책이 주어진다면, 뭐뭐가 주어진다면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 given, 이건 뭐냐면 that절을 여기다 given 뒤에 써요. 관용적 표현으로. 그래서 뭐뭐를 가정하면, 고려하면 이런 뜻으로 사용돼요. 이거 중요합니다. 난문에서 나와요. 알겠죠? 많이. 알겠습니까? 자, 여기 칠판 지우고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계속 이어갈게요. 자, 봅니다. 그 다음에 enhance 하면 높이다, 강화시키다. 이건 별로 음, 어, 어원이 의미가 없어요. 우리 공부하는데 의미가 없습니다. enhance, 높이다, 향상시키다, 강화시키다는 뜻이고요. 자, performance 하면 공연, 뭐, 혹은 실적, 어, 학생들한테 성적, 뭐 이런 뜻이 되죠. 그 다음, 임, <coughs> circumstance 하면 이게 환경이란 뜻 아닙니까? 환경, 환경. 환경이란 뜻인데 여러분 surrounding도 환경이고요. environment도 환경이에요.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런 거예요. surrounding은 주변에 물건들이 있죠. 물건이 막 있는데 그 주변에 뭐가 있다 할 때 그런 환경을 할 때 surrounding을 쓰고 environment는 생태학적이거나 사회적인 어떤 그런 문제적에서, 알겠죠? 사회적인 환경에서 아이가 크기에 뭐 그렇다 이럴 때 environment 쓰는 거고요. circumstance는요. 어떤 사건이나 사건이나 행동 같은 거 있죠. 행동, 행동, 행동 이런 거에 관련돼 있어서 어떤 환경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 지문도 어, 고삼 수능 기출이었던 것 같은데 자, 거기서 났던 지문이에요. 그런데 좀 어려운데 같이 봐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지문만 한 문장만 딱 읽어도 이게 첫 번째 지문이었거든요. 전체 단락에서. 근데 이것만 읽어도 어떤 글을 이야기하는지 우리가 다 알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Given that 지금 요런 표현이에요. 요런 표현 알겠죠? 뭐뭐를 가정 고려하면 이렇게 됩니다. 지금 마치 하나의 접속사로 간주해도 상관없어요. 부사접사로 간주하면 음악이 뭐처럼 보이냐면 enhance, 우리를 뭐 높이고 향상시키는 것 같아. 신체적, 정신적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처럼 보여. appear는 겉볼 때 그렇게 보인다는 얘기요. 그런다라는 것을 고려하면 자, 여러분 there is a car잖아요. 그러면 뭐야? 의문문 할 때 is there 이거 앞에서 했죠? A car 이렇게 돼서 there가 주어가 아닌데 뜻 없는데 주어 자리를 항상 꿰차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Are there 보이죠? 그 다음에 circumstance가 주어예요. 환경이 있니? 이런 거를 고려한다라면 무슨 무슨 환경이 있니? 그 다음 under which가 있는데 관계대명사입니다. under는 뒤에 있는데 앞으로 온 거예요. 알겠죠? 그건 나중에 공부합니다. 음악이 피해를 줘요. 손상을 끼쳐요. 어디에? 그 사람의 공연이나 그 사람의 학업이나, 알겠죠? 그 사람의 성적, 업무 실적 이런 거에 음악이 손상을 끼쳐요. 그런 환경이 있나요? 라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음악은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능력을 향상시키죠. 우리의 마음을 안정시키고요. 이해됐습니까? 자, 그런 것을 고려해보면, 그런 것을 고려해보면, 어허, 음악이 뭔가 피해를 주는 그런 환경이 있나 그랬어요. 여러분, 음악이 좋은 역할도 하고, 그 다음에 나쁜 역할도 한다는 얘기인데, 음악이 좋은 것 같아. 그런데, 어, 음악이 우리 공, 어, 한, 어, 업무 수행하는데 공부하는데 피해를 주는 거 환경이 있나요? 그쵸. 집중해서 수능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근데 막 음악, 랩 음악 막 듣고 있어. 공부 방해 안, 방해되겠죠? 그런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알겠죠? 좀 너무, 어, 어려웠고요. 아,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여러분, 이 circum이라는 건요. circum이라는 거는 around, around, 주변을 나타냅니다. 그 stance, 아이고, 잠깐 지울게. 잠깐 지울게. 요거 맞아. 아이, 그냥 그래요. 좀 길어지면 어때? 뭐 공부하는 건데 뭐. circum around고요. around. O, O, O U N D. 그 다음에 여러분 stand 이렇게 나오면요. stand예요. 서 있다. 그러니까 주변에 서 있는 게 뭐예요? 그게 환경 아닙니까? 그죠? 환경. 자, 근데 여기 보면 circumscribe, scribe는요, 어, draw, 그리다, 쓰다라는 뜻이에요. 주변을 이렇게 그린대요. 그래서 뭐야? 뭐 범위를 제한하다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circumcise, 요거는 여러분 어, 포경하다인데 뭐 이런 얘기, 아, 선생님, 어, 우리 학생들한테 이런 얘기 하면 돼. 아니, 상관없어요. 뭐 이제 어, 남학생들 뭐 포경 수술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게 이제 circum이 주변을 갖다가 CIS 하면 이게 컷, 자른다는 뜻이에요. 주변의 표피를 자르는 거죠. 포경 수술하는 게 이런 거 어원도 필요하거든요. 또 이런 거 얘기해 주면 또 뭐야, 아, 안 까먹고 또 기억하겠죠. 그죠? 하여튼 circum 이런 얘기 있습니다. 오케이. 아우, 제일 긴 강의였네요. 여러분, 다음부터는 이제 to부정사, 동명사, 분사에서 만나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